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도산대로에 위치한 현대모터스튜디오 서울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난달 삼십 일 공개된 신형 싼타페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에 미디어 시승회가 있습니다만 미리 와서 이 신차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격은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디젤 이 점 이 모델이 삼천백이십이만 원에서 삼천구백팔십육만 원 사이입니다. 여기에 이런저런 옵션을 추가하면 대략 삼천만 원 중반대에서 사천만 원 중반 사이에서 구입 가능해 보입니다. 신형 싼타페는 티저 이미지 공개 이전부터 전면부 디자인으로 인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는데요. 현대차는 이 역시 sensual sportiness 디자인 철학의 연장선이라고 설명합니다. 심지어 독수리의 눈이라는 의미로 이글 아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했죠. 하지만 이는 앞서 기아차 쏘렌토에 적용된 바 있는 전조등 일체형 라디에타 그릴을 떠올리게 하고 T자형 디알엘 램프는 푸조의 송곳니 디알엘과 거의 흡사해요. 하지만 요즘 전조등을 그릴 시스템 안에 넣는 전면부 디자인이 유행이고 누가 누굴 따라했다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번 페이스리프트가 플랫폼까지 교체되는 수준으로 이루어진 가장 큰 이유가 사촌지간이면서 동시에 경쟁관계인 쏘렌토와의 판매량 경쟁 때문이라는 점에서 두 차의 비교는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앞서 언급된 것처럼 더 뉴 싼타페에는 현대차의 신형 플랫폼이 적용됐습니다. 이를 통해 거주 공간이 다소 늘어났는데 이는 기존 이천십구 년형 싼타페 대비 전장은 사천칠백칠십에서 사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십오 밀리미터 늘고 이 열 무릎 공간은 천이십육에서 천육십 밀리미터로 삼십사 밀리미터 늘어났습니다. 화물칸의 적재 용량도 소폭 증대돼 기존 육백이십오에서 육백삼십사 리터로 구 리터 늘어났습니다. 이는 오 인승을 기준으로 이 열 시트 상단 높이까지 쌓을 경우 골프백 크기의 짐 네 개가 동시에 들어갈 정도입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신형 싼타페에 신형 플랫폼이 적용됐지만 덩치는 쏘렌토만큼 키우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더 뉴 싼타페의 크기는 제원상 전장은 경쟁차 대비 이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오십 밀리미터 짧습니다. 이는 세대 교체가 아닌 페이스리프트의 한계이면서 동시에 상위 모델인 팰리세이드와의 간섭을 피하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보입니다. 다만 거주성이 좋아진 것만은 사실입니다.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는 현대차의 차세대 powertrain 기술인 스마트 스트림 기술이 적용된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처음 적용됐습니다. 이 브랜드는 그동안 이 기술을 자연흡기와 터보 가솔린 엔진에 적용한 바 있는데 디젤 엔진에는 이번에 처음 적용된 것이라 실제 성능과 효용성에 대해서 더 궁금해집니다.
여기에 변속 직결감이 높고 빠른 응답성을 갖춘 스마트 스트림 습식 팔 단 디씨티가 물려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발휘합니다. 제원상 엔진 출력은 이전 이천십구 년형 이 점 이 디젤 모델과 동일하지만 스마트 스트림 기술이 다소 적용된 바 구체적인 질감이나 동작 특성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한편 이 차 연비는 이 인승 전륜구동의 십팔 인치 휠을 기준으로 기존 싼타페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개선돼 리터당 십사 점 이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합니다. 아울러 현대차는 올 하반기에 스마트 스트림 지 이 점 오 티 엔진과 스마트 스트림 습식 팔 단 디씨티를 탑재한 싼타페 가솔린 터보 모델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이천십구 년형 싼타페 이 점 이 디젤 모델에 비해서 연비가 다소 증가되었는데요. 이천십구 년형 싼타페 이 점 이 디젤 모델의 가속성이 데일리 설정이었고 전륜구동 모델의 연비가 십삼 점 삼에서 십삼 점 육 킬로미터였던 점을 고려하면 영 점 팔 킬로미터 늘어난 만큼의 변화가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가장 큰 부분은 공차 중량입니다. 신형 싼타페 이 점 이 디 에이더블유디 모델의 무게는 천팔백 킬로미터에서 천팔백삼십오 킬로미터 사이로 신형 플랫폼 적용과 늘어난 고장력 강판 비율로 인해 기존 대비 육십 킬로그램 가벼워졌습니다. 이는 앞서 설명한 연비뿐 아니라 주행성 개선에도 한몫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 뉴 싼타페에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기존 팔 인치를 대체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됐습니다. 이는 차량 운행 중 운전자와 동승자의 정보 인지력을 높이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높였습니다. 아울러 기존 변속기 레버 대신 전자식 변속 버튼 에스비더블유가 적용되면서 센터 터널 공간이 여유로워졌습니다. 변속기 유아이가 차지하던 공간이 준 대신 그 자리에 새로운 인터페이스가 들어섰습니다. 현대차의 Terrain Selector입니다. 이제부터 싼타페 운전자는 험로 주행 모드 조작을 통해 진흙, 눈, 모래 등 다양한 노면 상태에서 최선의 구동력, 엔진 토크, 제동 능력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총 여덟 개의 외장 색상이 제공됩니다. 프리미엄과 프레스티지에서 선택 가능한 Glacier White, Taiga Brown, Lagoon Blue, White Cream, Magnetic Force, Phantom Black, Lava Orange 등 일곱 가지와 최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 trim 전용인 Rainforest 일 종입니다. 아울러 내장의 경우 black one-tone, dark beige, 또 이 두 가지의 조합과 캘리그래피 trim 전용의 brown camel, light gray 등 총 오 종으로 운용됩니다. 참고로 이번에 추가된 캘리그래피 trim의 경우 외장의 전용 라디에타 그릴과 이십 인치 알로이 휠, body color cladding이 적용되고 내장에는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등의 차별화된 디자인 요소가 적용됩니다. trim별 편의사항 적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프리미엄 trim에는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전자식 변속 버튼 에스비더블유, 앞좌석 통풍 시트와 이 열 열선 시트 등의 주요 안전 편의사항이 기본 적용됐고요. 이어서 프레스티지 트림의 경우 앞선 프리미엄 사항에 더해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이 추가 제공됩니다. 또 싼타페에서 적용할 수 있는 모든 안전 편의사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차에 기본 탑재된 에프씨에이는 기존 대비 성능이 향상됐는데, 이는 교차로에서 반대 방향 또는 사선에서 접근하는 차량까지 인식해 충돌 위험 시 경고와 브레이크 자동 제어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 차로 변경 상황뿐 아니라 평행 주차 중 전진 주차 시에도 후측방 차량 충돌 위험을 감지해 경고 및 자동 제어할 수 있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비에이씨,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 적용 범위가 확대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등이 신형 싼타페에 적용됐습니다. 아울러 차로 중앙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차로 유지 보조 엘에프에이, 주차 및 출차를 위한 저속 후진 중 충돌 위험 감지 시 경고 및 브레이크를 자동 제어할 수 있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피씨에이, 스마트키 버튼으로 차량을 움직여 주차 및 출차를 도와주는 원격 주차 보조 알에스피에이 등 새로운 안전사양도 기본 사양으로 전 트림에 탑재됐습니다. 이번 싼타페 페이스리프트에는 몇 가지 아이티 기술이 신규 적용됐습니다. 이 중 운전자 인식형 스마트 주행 모드는 세계 최초로 적용된 것으로, 이는 개인 프로필이 차량에 등록된 운전자의 운전 성향을 평소에 학습해 두었다가 주행 중인 도로 상황과 결합해 자동으로 주행 모드를 전환해주는 기술입니다. 이는 최대 세 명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또 기존 문자 메시지 관리 기능에 더해 업계 최초로 카카오톡 메시지 읽기 보내기 기능이 추가됐고, 이제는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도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처음 적용됐고 앞서 아반떼에도 적용된 바 있는 카페이 기능, 아울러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차량 탑승 및 시동이 가능한 현대 디지털 키, 신체 정보를 입력하면 적합한 운전 자세를 추천해주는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 등도 이 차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상 신형 싼타페의 주요 기능을 소개하고 이천십구 년형 또 기아차 쏘렌타와도 간단히 비교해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시승기를 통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만 개인적인 이유로 이번 미디어 시승에 불참하고 또 현대차의 시승차 운행 계획을 전해드린 바에 의하면 시승은 다소 늦어질 것 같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상 내용 도움되셨다면 공감, 다음 컨텐츠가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